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독도방송 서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주에 이어 이번 시간에는 물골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처음 독도에 와서 아직 물골을 가보기 전에 아, 걱정이 매우 컸습니다. 물골이란 곳에서 먹을 수 있는 물이 하루에 약 천 내지 이천 리터가량 난다고 하는데 과연 그게 사실일까 하는 그런 저 걱정이었습니다. 뭐 의구심이 드니까 불안감에 확인하러 가는 것조차도 뭐 두려웠습니다. 그래도 무엇보다도 먼저 확인해야 될 일이 이 물골이었습니다. 마침 그때 음, 독도 경비대원 몇 명이 서도로 놀러 왔습니다. 저는 그들을 데리고 물골을 한번 가봤습니다. 제가 처음 물골에 가기 전에는요, 물골 가면 이제 맑은 물이 이렇게 모래바닥 같은 데서 이렇게 또는 옹달샘 같은 데서 퐁퐁퐁퐁 이렇게 솟아오를 것으로 그렇게 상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엎드려 가지고 그 맑은 물을 한 모금 이렇게 마시고 그걸 떠와 가지고 차를 한 잔 끓여 먹어야 되겠다. 내 그러고 말리라고 내심 작정을 했습니다. 이제 고백하자면요. 그래서 당시에 독도에 들어갈 때 녹차 한 통하고 찻주전자, 사기 찻주전자입니다. 그하고 어, 찻잔을 하나 가지고 갔습니다. 어, 그렇지 않아도 뭐 일 년 동안 독도에서 살려고 하니까 이삿짐이 좀 많습니까? 몇 박스가 되는데 굳이 그래도 그걸 삐집어 가지고 집어넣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제 상상과는 완전히 딴판이었습니다. 물골을 가보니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커다란 시멘트 옹벽이 가로막고 있고 그 앞에는 펜스가 쳐져 있었습니다. 이 시멘트 옹벽은 실은 최종덕 씨가 천구백육십오 년 처음 독도에 들어와 가지고 이 물골에서 생활을 할 때 축조한 그런 구조물입니다. 최소한 생존을 하기 위해서, 어, 만드는 그런 파도막이 기반 시설인 것이죠. 동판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요, 천구백육십육 년 십일월에 경상북도에서 백이십만 원을 들여가지고 준공을 했다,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시설물이 들어서고 비로소 독도에서 사람이 정상적으로 여기에 이제 정주해가지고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 만큼 이 물골 정비는 역사적으로 매우 의의가 깊다고 할 수 있죠. 그 후에 천구백칠십 년에 한 차례 걸쳐 가지고 다시 정비를 하고 이천칠 년에는 이제 삼천 리터를 저장할 수 있는 이 저수조를 하나 더 늘려가지고 출입로를 만들고 이렇게 펜스 보호철망을 만들어 달았습니다. 이 보호철망은 사실 그 이후에 달은 건데요. 모 방송사에서 와서 이제 물골 취재 와서 보니까 수조에 새들이 빠져가 죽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걸 보도하니까 이제 부랴부랴 새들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수조에 그렇게 이제 만들어 갖고 달은 겁니다. 뭐 그러면서 이제 수도관을 빼내 가지고 이제 옹벽 밖으로 빼내 가지고 물이 흐를 수 있도록 홈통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렇지만 확인하시는 바와 같이 수도꼭지가 꽉 잠겨 있어 가지고 물골 물은 밖으로 흘러나오지 못합니다. 저는 몇 차례에 걸쳐 가지고 이 사실을 지적을 했는데요. 이 물골 물은 인간뿐만 아니라 짐승, 즉 새들에게도 중요한 생명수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대양을 가로질러 가지고 이 나르는 철새들이 그야말로 날개 쭉지 힘이 빠지고 피로와 기갈에 지쳐가지고 이 독도를 찾습니다. 그렇게 이 찾은 독도에서 이곳 물골물 한 모금으로 목을 축이고 그렇게 다시 또 기운을 차려가지고 멀리 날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 수도꼭지는 아무리 주먹으로 두드려도 열리지가 않습니다. 새들이 도무지 목을 축일 곳이 없습니다. 기가를 달랠 곳이 없는 이 독도를 철새들은 이미 더 이상 중간 기착지로 어, 이용하지 않는지도 모릅니다. 저는 지금이라도 이 새들이 물을, 물을 먹을 수 있도록 시설을 보완하든지 이 하다못해 수도꼭지로 또 열어가지고 인간과 자연이 공존하는 그런 독도를 만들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철망에는 태극기가 둘이나 달려 있습니다. 멀리서도 물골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해서 그렇게 이제 달아뒀다고 합니다. 펜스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동굴 입구는 약 삼 미터 정도 높이고요. 넓이는 사 점 오 미터 정도가 되었습니다.
동굴 안은 들어갈수록 이렇게 좁아지는 모양새인데 안으로 들어갈수록 그 끝이 삼각형입니다. 깔때기 모양이었습니다. 그리고 입구에서 끝까지는 약 십오 미터 정도가 될 것으로 보였고요. 동굴 측벽 군데군데는 도깨비 고비라는 그 식물이 무성하게 이렇게 자라가지고 있었습니다. 동굴 바닥에는 위쪽에 하고 아래쪽에 대형, 어, 저수조가 두 개 만들어져 가지고 스테인레스 뚜껑으로 이렇게 덮여 있었습니다. 물을 이제 가두어 두는 곳이죠. 그런데 제가 상상한 것처럼 물이 퐁퐁 솟아나는 곳은 어디에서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저 보이지 않는 그런 저 바두, 바위 사이로 그렇게 물이 한두 방울씩 틈을 타고 흘러내려 가지고 하루에 약 이십 명 내지 삼십 명이 먹을 수 있는 정도의 양이 이 수조 안으로 고여드는 겁니다. 저는 이 저 수조 뚜껑을 열고, 수조 뚜껑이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 스테인레스로 돼가지고 혼자서는 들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독도 경비대원하고 힘을 합해가 뚜껑을 열고 가져간 컵으로 물을 한 컵 떠가지고 이렇게 큰 기대를 하고 마셔봤습니다. 과연 이제 이 물골 물은 어떨까? 독도의 생명수, 그것을 마신다는 그 설렘이 대단했죠. 그래서 그것을 딱 떠가지고 한 마신 딱, 음, 한 모금 마신 그 꿀꺽 하는 순간 웩 하고 진짜 다 토할 뻔했습니다. 아, 닝닝한 맛이 그야말로 완전히 이거는 미연을 가득 탔는 그런, 아니면 비료 탔는 맛 같은 그런 그 냄새와 맛이었습니다. 아마도, 어, 물먼지에 섞인 염분하고 괭이갈매기 배설물이 쌓인 그런 빗물이 능선을 타고 이렇게 흘러내려 가지고 고였기 때문에 그런 맛이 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물골로 차를 끓여 마신다는 것은 아예 일찌감치 뭐 포기를 해야 됐죠. 어, 영상에서도 비춰졌습니다마는 물골 동굴 입구에 페인트로 추억은 영월이라고 이렇게 써두고 뒤에 한림면 김춘자라는 글씨를, 어, 써뒀습니다. 한림은 제주도 한림인 것으로 이제 이렇게 확인할 때 해녀가, 아, 쓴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자세히 보면요, 최상곤, 이공인, 최만수, 김종만 등 수많은 이름들이 물골 주변 이렇게 바위에 새겨져 있습니다. 뭐 심지어 스탑이란 영문자까지 이렇게 새겨져 있는데요. 모르긴 해도 이제 이곳 물골 물을 먹은 이런 사람들의 그 이름이나 그런 게 아니겠나 싶은데, 어부나 아마도 독도 경비대원들의 이름일 것입니다.
그런 만큼 저는 이런 닝닝한 물을 마시면서 독도를 개척한 분들에 대해서 존경심을 갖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말할 것도 없이 식수가 없으면 섬생활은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이곳 물골물을 어, 전혀 식수로 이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물이 대한민국 독도를 다지는 귀중한 물이라고 생각하기에 무엇보다 저는 값진 옥수라고 여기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 옥수가 있기 때문에 최종덕 씨와 해녀들 뿐만 아니라 그 이전 옛날에 울릉도와 동해의 어부들이 이곳 독도에 와서 며칠간 머물면서 어로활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또 독도 경비대원들도 이 물로 연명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뿐 아니라 앞에서 보셨다시피 이 물골물은 새들에게도 귀중한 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이 물골물은 생명을 살리는 그런 생명수였던 겁니다. 그만큼 한 모금의 물골물은 큰 의미를 가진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오늘 물골 이야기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